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와 여행중개소가 매일 찾아오고 있죠. 네, 자, 화요일자 순서 오늘 진행을 해볼 텐데요. 매년 이맘때면 나오는 게 있죠. 뭐 방송가에서는 10대 뉴스, 그 다음에 뭐 전망 2022년 뭐 그런 게 있는데, 그 헤드라인, 오늘 첫 번째 헤드라인은 이제 전망 2022년 여행 트렌드에 대해서 분석 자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분석하고 전망은 아닙니다. 예. 자, 그리고 두 번째 헤드라인으로는 이제 모두 투어와 마일리지, 모두 투어가 마일리지 사용 최소 조건 하향했다는 소식. 그리고 캐세이퍼시픽 항공이 아시아 항공사 최초로 HBO 맥스 컨텐츠를 도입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HBO가 뭐냐? KBO는 한국야구연맹인데 HBO는 뭐냐? HBO. 이거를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바뀐 여행 트렌드 LCC의 서비스도 바뀐다라는 제목의 기사도 있습니다. 한국관광공사가 2021년 워케이션 포럼 열고요. 에어서울은 부산행 90% 추가 할인합니다. 항공권. 왜 에어부산도 아니고 에어서울이 부산행 90% 할인하냐? 네, 이유가 있겠죠. 마이스 유니크 공모 해서 수상자를 발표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헤드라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무쪼록 오늘 뭐 지금 뭐 이제 연말로 가고, 그리고 또 뭐 변인이 뭐 그다음에 방역 강화니 뭐 해갖고 사실 이제 뭐 여행 관련 소식, 여행 산업 관련 소식이 그렇게 많지는 이제 연말까지 쉽지 않아 보여요. 저희도 그게 가장 큰 걱정 중에 하나인데, 예. 어쨌든 그래도 뭐 저희가 코로나 2년을 버텼는데, 네, 요 정도쯤은, 예, 껌이죠. <laughs> 자, 12월 14일 화요일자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2022년 여행 트렌드 7개 정도 나눠서 전망을 해봤습니다. 어디서? 부킹닷컴에서 설문조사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24,000여 명. 네, 엄청나게 많은 거죠. 요즘에 대통령 뭐 지지자 선거 뭐 해갖고 이게 보면 뭐 조사 그 명수 있잖아요. 그건 뭐 너무 좀 하찮죠. 뭐 몇백 명을 하고 뭐 그래, 그죠? 근데 이번 조사는 24,000명 이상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을 포함해서 31개국 국가 및 지역에서 이렇게 했고요. 이걸 여행객 대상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부킹닷컴의 자사가 보유한 데이터를 또 인사이트 종합 분석 심층했습니다. 네. 자, 중요한 게 뭐냐면요. 저희가 이런 그 글로벌 OTA, 대형 OTA사의 그 설문조사는 저희가 빠지지 않고 웬만하면 내용 크게 다른 시각으로 보지 않고 일단 그대로 저희가 전해는 드려요. 왜냐? 글로벌 OTA의 그런 뭐 사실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어마어마한 데이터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예. 사실 오늘 요 말씀드린 부킹닷컴의 데이터도 뭐 요 정도만 발표를 한 거지. 좀 약간 어떤 트렌디한 트렌드 아무튼 그런 쪽으로 발표를 했지 사실 숫자상으로 따져 들어가면 더 어마어마한 자료가 있을 거예요. 그죠? 예를 들어서 한국과 일본 시장의 여행객의 동향 이런 것도 이미 다 데이터를 갖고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건 이제 그 자사의 대외비이기 때문에 발표 안 하는 것뿐이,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전반적인 어떤 분위기와 키워드는 읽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웬만하면 뭐 이렇게 저희 나름대로 또 이렇게 적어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보내드린다는 점을 참고해서 들어주세요. 자, 일단 7개로 나눴어요. 먼저 첫 번째가 뭐냐면 재충전을 위한 여행이라고 합니다. 새해에는 규칙적인 운동이나 명상보다 힐링 휴가 떠나는 것이 대표적인 좀 루틴이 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실제로 조사에 참여한 한국인 응답자 중에 83%가량이 휴식을 취하는 여러 방법 중에 여행이 가장 도움이 된다고 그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지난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시행된 각종 여행 제한 조치로 인해서 여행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 입증이 이미 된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한국인 응답자 중 절반 이상은 여행이 불가한 상황이 되기 전까지, 그러니까 여행을 못 가는 상황이 되기 전까지 여행이 웰빙에 미치는 큰 영향을 인지하지 못했으나 이번 코로나를 겪으면서 인지를 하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네. 여행이 웰빙에 도움이 되는 이유를 물었을 때 응답자 중 한 35%가량, 그러니까 셋 중에 한 명이 여행을 통해 익숙한 환경에서 벗어나면 자신을 리셋하는 것이 가능해지기 때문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중 무려 3분의 2가량은 익숙한 곳에서 벗어나 색다른 환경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재충전에 도움이 된다고 답했습니다. 사실 이 지금 말씀드린 요게 여행의 어떤 가장 그 정체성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행의 정체성, 뭐 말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자, 그리고 이 두 번째 것도 상당히 좀 흥미로워요. 왜냐, 집과 사무실의 명확한 구분입니다. 사실 지금까지 나온 어떤 자료나 발표 이런 것들을 보면 뭐 디지털 노마드니 해갖고 뭐 그런 얘기가 많아요. 그래서 뭐 이제 일과 그 저기 휴식에 대한 경계가 없어지는 둥 뭐 둥 많았는데, 사실 개인적으로 저는 그걸 크게 좀 동의할 수는 없었는데 요거가 사실 좀 정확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요런 게 좀 더 와 닿아서 그러는지는 모르겠으나, 네.
자, 팬데믹 발발 이후 원격 근무가 새로운 근무 형태로 자리 잡으며 일과 개인 생활의 경계가 모호해졌는데, 하지만 2021년과 달리 내년에는 휴가 기간 동안 업무에 방해받지 않고 오롯이 휴가만 즐길 것이라고 답한 한국인 응답자가 무려 78%. 네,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워라밸에 관련해서 어떤 밸런스가 좀 잡혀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업무를 보면서 휴가를 오래 떠나는 대신 휴가 기간이 짧아지더라도 완전히 업무에서 벗어나는 쪽을 선택하겠다. 이게 60%가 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주목해 봐야 되고요. 이 외에도 응답자 중 절반 가까이가 팬데믹 중 휴가는 이전에 비해 적게 쓰고 더 많은 시간을 일했다고 밝힌 만큼 내년에는 홈오피스에서 벗어나 온전한 휴가만 즐기는 분들이 좀 늘어나지 않을까 전망이 됩니다. 네. 세 번째 키워드, 다음이 아니라 다시 만나는 처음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일상과 같았던 여행이 이렇게 낯설어질 줄 누구도 예상을 못했지요. 2022년에는 여행의 기쁨이 다시 우리 삶의 당연한 일부로 자리 잡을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집콕 장기화에 여행에 대한 그리움이 컸던 만큼 여행객들은 매 순간 여유를 좀 즐기는 여행을 선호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실제로 한국인 응답자 4명 중 3명, 어마어마한 숫자죠. 75%가 기차에서 차창 너머로 흘러가는 풍경을 바라보며 멍하니 공상에 빠지거나 숙소를 찾으러 구불구불 미로 같은 골목길을 헤매는 것 등 모든 순간을 만끽할 때 여행이 더 즐거워진다고 답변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제약이 있었던 만큼 다시 여행이 주는 첫 설렘을 느끼고 매 그 순간 만끽하는 것이 내년 여행에서 좀 기대하는 가장 큰 요소인 것으로 응답이 됐습니다. 한국인 응답자 3명 중 2명은요, 낯선 언어로 가득한 해외 여행지에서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조차 즐거움이다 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참 이상한 성격을 <laughs> 가지신 분들이 또 이렇게 답변을 해주셨네요. <laughs> 네. 자, 그 다음 키워드가 뭐냐면 모두를 위한 배려, 모두를 배려하는 여행. 그러니까 모두를 배려하는 여행, 모두 투어를 <laughs> 배려하는 여행이 아니라 에브리바디를 배려하는 여행. 예. 팬데믹으로 자유롭게 여행을 떠나는 것이 어려워지자 많은 이들이 가까운 주변의 시설과 상권을 빈번히 이용하며 지역사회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죠. 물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예전에는 뭐 우리 동네 이런 게 있었나 할 정도 몰랐는데 이번에 저도 겪으면서 아, 이런 게 있었구나 라고 뭐 그런 게 좀 있었습니다. 아무튼 내년에는 이러한 의식이 여행에도 이어져서 여행지와 그곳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하는 움직임과 어떤 그 노력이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조사 결과 한국인 응답자 중 절반가량은 여행을 통해 여행지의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답했고, 그 다음에 관광 활성화가 지역사회에 도움이 되는 여행지 또는 조언을 추천해주는 웹사이트가 있으면 좋겠다는 고 응답한 사람도 58%나 됐습니다. 네, 참 재밌죠? 흥미롭네. 그죠? 자, 그 다음 키워드가 뭐냐면 새로운 장소, 새로운 사람. 뭐 낯선 장소, 낯선 사람이 아니고요. 새로운 장소, 새로운 사람입니다. 낯선 장소, 낯선 사람. 그러니까 왠지 뭔가 그 어떤 조금 좀 그런 분위기가 그러시게 한데 또 요렇게 표현하니까 좀 그렇게 다릅니다. 그죠? 가까운 친구 또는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관계를 더욱 돈독히 다졌던 팬데믹 기간과는 달리 2022년에는 여행을 통해 새로운 만남을 추구하는 여행객들이 상당히 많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젊으신 분들 또 이제 그 클럽 가서 또 이제 뭐 그런 새로운 <laughs> 만남도 있을 수 있겠죠. 뭐 그런 것도 다 포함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실제로 한국인 응답자 중 휴가 동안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다고 답변한 비율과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도록 나이트 라이프, 예, 밤문화. <laughs> 그걸 봤잖아요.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서 나이트 라이프, 그 발달한 장소에 머물고 싶다고 밝힌 비율이 각각 73%, 57% 달했습니다. 네, 그 다음 키워드 뭐냐면 yes, 긍정의 힘입니다. 예, 한국인 응답자 중 52%가 완벽하게 짜여진 일정대로 여행을 떠나는 대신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휴가를 즐길 예정이라고 답한 바와 같이 여행 중 예상치 못한 상황이 일어나더라도 기꺼이 yes를 외치며 무한 긍정 즉흥 여행 전성기 맞을 것이다. 뭐 이렇게 전망이 됐습니다. 주머니 사정이 허락할 경우 어떤 여행 기회도 받아들일 것이라고 밝힌 한국인 응답자는 76%에 달했고요. 팬데믹 이전과 비교했을 때 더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스타일의 여행을 고려하게 됐다는 응답자도 3분의 2가량을 차지했습니다. 이외에도 여행 관련 혁신 기술이 개인의 과거 취향이나 예산 데이터 등에 기반해서 추천하는 전혀 색다르고 놀라운 여행 경험을 해보고 싶다고 밝힌 응답자도 절반 이상을 훌쩍 넘었습니다. 네. 자, 좀 이어지는데요, 맥락이. 그 다음 키워드가 뭐냐면 예측 불가능해도 오케이입니다. 여행에 관련한 불확실성은 2022년에 또 계속될 것으로 보이는데 더욱 정교해진 스마트해진 기술을 통해서 이를 받아들이고 적응해 나가는 여행객들이 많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한국인 응답자 중 여행에 대한 불안을 줄여준다고 답한 이가 64% 정도 나타났고요. 다양한 테크놀로지, 테크 앱이 여행 중 예기치 못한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는 국가를 몇 개월 전부터 추천해 주거나 거주 국가와 여행지의 코로나19 관련 요건을 기반으로 현재 쉽게 여행할 수 있는 여행지를 자동 추천해주는 서비스에 관심을 보이는 이들이 상당히 많은 점을 고려하면 여행객이 충분한 정보를 바탕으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지원하는 스마트 예측 기술이 더욱 다양하게 활용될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누가? 부킹닷컴이. 네. 구구절절이 좀 어느 정도 수긍은 저는 돼요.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는 모르겠으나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전반적으로 내년 트렌드를 전망한 거는 좀 비교적 좀 최근에 발표된 자료 중에선 가장 잘 되지 않았나 이렇게 봐요. 뭐 쓸데없이 무슨 뭡니까? 그 말도 안 되는 거 뭐 좀 전문가라고 하들 하는데 전문가인지 의심스러운 사람들이 나와서 하는 얘기가 무슨 뭐 4차 산업혁명이 본격적으로 여행산업에 반영이 될 것이라는 무슨 멍멍이 소리 해대고 말이죠. 말도 안 되는 그 비현실, 현실감 떨어지는 그런 얘기나 해대 쌓고 말이지. 아유, 답답해 죽겠습니다. 네. 자, 흥분을 좀 가라앉히고 다음 소식. 자, 우리의 모두 투어가 마일리지 사용 최소 한도를 하향 조정합니다. 모두 투어의 기존 마일리지 사용 최소 한도는 얼마였는지 모르시죠? 원래 최소 한도가 3만 마일이었어. 근데 코로나19가 지금 막 장기화되고 있잖아요. 그리고 마일리지 적립도 어렵고 사용도 어려워져서 요 이제 기준을 기존 3만 마일에서 모두 투어가 최소 5천 마일부터 사용 가능하도록 변경을 했습니다. 모두 투어 마일리지를 사용해서 성수기와 비수기에 제한 없이 현재 여행이 가능한 국가 또는 국내 또는 해외 모든 여행 상품과 해외 항공권의 어떤 국내 해외 호텔 뭐 이런 거, 교통 패스, 뭐 입장권 다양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유효기간 또 연장과 함께 고객들이 마일리지 사용을 좀 많이 할 수 있도록 늘리기 위해서 이렇게 했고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라라라라라라라라 그 저기 모두 투어와 떠나요, 즐거운 여행 되세요. 요 모두 투어 요 로고송이 무슨 원래 원곡이 뭔지 아시죠? 사랑의 인사. 빠바라바라바바바 빠바라바라바바바바 요거를 이제 모두 투어가 갖고 와서 했죠, 그죠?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거 이 노래 막 한참 나올 때가 좋았는데 또 좀 나오겠지 뭐, 그죠?
다음 소식. 캐세이 퍼시픽이 아시아 항공사 최초로 기내 엔터테인먼트의 글로벌 OTT. OTT는 뭐 우리가 이제 OTT, OTT 많이 외치시고 들어보셨겠지만 실제로 이거 뭔지 아시죠? 뭐냐면 over the top, over the top OTT 이겁니다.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자, OTT 플랫폼 HBO Max, HBO Max 컨텐츠를 도입합니다. 이게 뭐냐면 항공기 좌석 개인 스크린으로 왕좌의 게임, 가십걸, 빅리틀 라이즈 등 인기 컨텐츠 감상할 수 있습니다. 캐세이 퍼시픽은 2022년 1월 1일부터 HBO Max 컨텐츠를 모든 좌석에 제공합니다. 그리고 기존의 기내 와이파이를 이용해 스마트폰 및 개인 노트북으로 시청해야 했던 OTT, over the top 컨텐츠를 좌석 개인 스크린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항공기 내에서 OTT 스트리밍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은 없습니다. 딴 데. 오직 오로지, 오직 어디? 캐세이 퍼시픽이 아시아 항공사 중 최초입니다. 유럽은 있나 보네요. 예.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하셨던 HBO Max가 도대체 뭐야? HBO. HBO Max가 뭐야? 이게 뭐냐면 미국의 유명 항공사 HBO, 이게 뭐의 약자냐면 Home Box Office. 예. 박스 오피스, 박스 오피스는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Home Box Office가 HBO입니다. <laughs> 네. 이 HBO가 선보이는 온라인 스트리밍 플랫폼으로 대표적으로는 뭐 말씀드린 여러 이런 작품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캐세이 퍼시픽은 A350, 보잉 777, 에어버스 A321 네오 항공기에 뭐 요 서비스가 아마 좀 제공이 되고 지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발표를 했습니다. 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해드린 소식은 일단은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고, 뭐 준비된 소식이 있었는데 앞에 그 트렌드 얘기를 좀 하다 보니까 길어졌네요. 그래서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할게요. 자, 일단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연말 연시, 이제 연말이고 또 연시, 아무튼 연말이 다가오는데, 다가오는 게 아니라 지금 연말이죠. 그래서 뭐 내년도 전망, 올해 분석 뭐 이런 거 있습니다. 특히 우리 여행산업 쪽에서도. 그런데 좀 제대로 된 <laughs> 내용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특히 말씀드린 뭐 오늘 전해드린 부킹닷컴에서 분석한 거는 자사의 어떤 홍보, 뭐 부킹닷컴이니까 아무래도 숙소가 많이 있는데 그래서 뭐 어느 지역 이런 숙소가 많이 각광을 받았더라라는 그런 내용이 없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그거 뭐냐면 홍보와 연결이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홍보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근데 아무튼 어쨌든 이 완전 인사이트한 내용만 소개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자, 날씨가 춥네요. 예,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자, 조금 약간 빡세진 <laughs> 요거 코로나 관리상 잘 적응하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우리 업계 여러분들 화이팅!